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일본 경제침략대책특별위원회 간사 오기형입니다. 오늘 간단한 사항 두 가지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분과를 5개로 나누면서 좀 더 구체적인 계획들을 세우고 있는데요. 먼저 강제징용 위안부 피해자 관련 사진 전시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내일 이제 7일부터 9일까지 3일간 국회 의원회관 3층 로비에서 강제징용 관련 실물 사진, 그다음에 위안부 수요 집회 사진 등 관련 사진을 좀 한 30여 점 모아서 좀 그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한국과 일본 사이에서의 다양한 물품이 수출 수입되는 관계에서 이에 대해서 특히 일본에서 수입하는 물품에 대한 다변화, 국산화 방안을 적극 추진할 필요가 있다라는 데 의견을 좀 모았습니다. 저희 특위는 특히 일본의 수입 의존도를 낮추는 것이 한국 경제 안정을 위해서 중요하다고 인식하고 이를 위해서 보다 다양한 측면에서 일본 수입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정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전략물자 수출 규제 항목이 1194개입니다. 그중에서 정부는 159개를 관리 대상 품목으로 선정하여 관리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1천여 개 항목에 대해서도 중장기적으로 일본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수입을 다변하거나 또는 이제 국산화 가능한 항목에 대해서 즉시 국산화를 추진하는 그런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봅니다. 또 1194개는 전략 물자 수출 통제와 관련된 물품인데 이러한 그 물품이 아닌 그 외의 물품이 더 많습니다. 그 외 물품으로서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 다양한 품목들이 있는데 비전략 물자지만 일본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가 높은 품목에 대해서는 일본의 또 다른 경제 도발의 우려가 있다면 우리는 선제적으로 수입을 다변화하거나 국산화하는 가능성에 대해서 적극 검토하고 실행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특정 항목에 대해서 관련 한국 기업들, 우리 기업들이 경영 판단을 해야 될 상황이긴 하지만 특위는 정부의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 주요 품목, 시장 점유율, 거래 금액 등등을 고려해서 이러한 주요 품목을 중심으로 거래 중단 위험이 있는지 여부를 선제적으로 검토하고 그 대응 방안을 함께 마련하도록 건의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